안녕하세요. 아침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라는 믿음을 주는 남자 아열남 장한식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추천 공유하는 내용의 책은 집중의 힘이라는 카테고리, 매일 읽는 맥스웰 리더십이라는 책으로 입가에 미소를 띠는 아침을 열겠습니다. 효과적인 리더의 자질은 무엇일까? 바로 집중이다. 그러려면 우선순위를 결정하고 선택한 대상에 집중해야 한다. 우선순위를 결정했지만 집중력이 부족한 사람은 해야 할 일은 알지만 결코 그 일을 완수하지 못한다. 반대로 집중력은 있지만 우선순위를 결정하지 못하는 사람은 뛰어난 성과는 낼 수 있지만 발전이 없다. 두 가지를 모두 활용할 줄 안다면 뭔가 위대한 일을 해낼 잠재력을 지녔다고 할 수 있다. 나는 지금껏 리더의 자리에 있으면서 사소한 데 지나치게 관심을 쏟는 사람들을 종종 보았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당신은 지금 시간과 에너지를 어디에 쏟고 있는가? 자신의 잠재력을 십 분 발휘하는 효과적인 리더는 자기가 잘하지 못하는 일보다 잘할 수 있는 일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한다. 성공하고 싶다면 자신의 강점에 집중하고 그것을 개발하는 데 전력을 다하라. 강점이야말로 그대의 시간과 에너지, 재능을 쏟아부을 대상이다. 성장은 변화와 동의어다. 더 나아지고 싶다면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해야 한다. 이는 곧 새로운 영역으로 진입하는 것을 의미한다. 자신이 강한 분야와 관련된 일을 찾아 전력을 기울인다면 리더로 성장할 것이다. 리더가 발전을 멈추면 리더로서의 생명도 끝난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허나 그 누구도 자신이 취약한 분야에서 일하게 되는 상황을 완전히 피해갈 수는 없다. 내 말의 요지는 자기가 못하는 분야에서 일하는 경우를 가급적 최소화하라는 것이다. 리더는 권한 위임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나는 세세한 일들을 팀원들에게 위임하는 편이다. 팀원들은 회의를 준비하고 나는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한다. 리더십 불변의 법칙, 오늘 자신의 강점에 집중하라. 매일 읽는 맥스웰 리더십 중에서 효과적인 리더는 집중력과 우선순위를 결정 능력을 모두 갖춰야 위대한 일을 이룰 잠재력이 있다고 합니다. 리더는 강점에 시간과 에너지를 집중하고 개발해야 성공하며 성장을 위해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시켜야 합니다. 약점은 권한 위임을 통해 최소화하고 리더는 자신이 가장 잘하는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리더로서의 장점을 되살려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리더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